일단 비트코인 흐름은 이제 이렇게 봤습니다. 그런데 요즘 <laughs> 시장에서 보면 다시 이게 항상 그래. 항상 이렇게 되면 항상 나와. 요새 누가 비트하니 다 알트하지란 얘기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그 옆에서 보고 있던 비트맥시들 이제 좀만 하락 한번 나와봐라 이러고 지금 약간 벼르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지금은 누가 요즘 비트하니 다 알트하는 분위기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중에서 알트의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는 이더리움 얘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도 이제 기관의 그런 종목으로 요새 이제 이더리움 미국의 이더리움 아저씨 톰리라는 분이 이제 요새 이제 슈카월드에서도 이더리움 아저씨가 계시다 보니까 이제 월가의 이더리움 아저씨 톰리라는 분이 이제 굉장히 설파하고 계시고 뭐 월스트리트의 무라드가 아닌가 뭐 이런 표현도 이제 해주시는데, 네, 이제 뭐 원래 그분이 사실은 한 몇 년 전만 해도 비트코인 maxi 같은 그런 느낌이셨는데 참 무라드도 역시 마찬가지 그랬습니다.
와. 아, 네. 아, 그랬어요?
무라드도 원래는 비트코인 투자하고 그랬던 분입니다.
아, 네.
네, 아무튼 근데 이제 다시 돌아와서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더리움 ETF 유입이랑 CME를 미체결 약정을 같이 지금 14일 기준으로 변화를 보여드린 건데요.
아, 그러네요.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죠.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죠. 그러니까 미체결 약정을 잘 보셔야 된다. 그러니까 요새 뭐 ETF 들어온다 하면 일단 CME 튀나? 요거부터 먼저 보시고 그러면서 이제 내가 어떤 플레이를 할 것인가 뭐 그렇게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음,
그래서 다시 한번 뭐 비트코인의 그런 내용을 접목했다 말씀드리고, 자, 그럼 이제 사실 중요한 건 그렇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그렇지만 더 올라가요? 어디까지 가요? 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랬을 때, 자, 그 기존 이제 저희가 on-chain 데이터가 좋은 게 뭐냐? 과거의 데이터를 기본으로 앞으로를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과거에 요 이제 그 과거에 10배 갔으면 앞으로도 10배 갈까? 그거는 어렵지 않습니까? 자산의 그런 변동성이 되면.
맞아요, 맞아요.
근데 과거에 이 정도 표준 편차가 나왔으면 앞으로 얼마 정도의 표준 편차가 있을까?
음, 음,
라고 이제 저희가 이제 또 똑같이 만들어 봤는데요. 했을 때 여기 빨간 선이 이제 그 표준 편차 1배 정도 나는 구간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 이제 마이너스 1배 정도가 될 거고요.
음. 그러니까 빨간색은 강세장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저기 파란색은 약세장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약세장 했을 때 어디까지 떨어질까?
어,
바닥이 어딜까? 평균적으로.
음,
그랬을 때 여기 이제 표준 편차 그 1시그마 정도 나오는 게 5700입니다. 그러니까 평균에서 0.5 시그마가 4700이고, 그리고 아직 조금 남아있죠.
사실. 어.
요거를 여기가 이제 on-chain상으로는 또 저항처럼 느껴지겠죠.
아, 그러네.
굉장히 저항이 되는 거죠, 이제.
어, 맞아. 안 가.
저희 TA적인 관점에서 여기가 이제 저희 on-chainer들의 이제 저항, 그리고 그 위에가 5700.
음,
근데 비트와 다르게 얘는 그 고점이 이제 여기인 겁니다.
네.
물론 이제 그 이 시그마에서 한 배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일단은 근래 여기까지 지금 온 적이 없어서 여기까지 가는 것만으로도 일단은 많은 분들이 익절을 많이 하시지 않을까.
음. 아,
1500에서 들고 왔으면 거의 4배지 않습니까?
그치, 그치.
또 그러면 내 얘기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아마도 요거 올라갈 때는 ETF, staking ETF가 승인이 나야 요 정도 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저는 좀 그 트리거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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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지금 최근 그 아까 0.5 값을 보면 4,700이잖아요. 4,000 그때 한 차례 뭐 4,900 뭐 잠깐 찍었다가 바로 내려왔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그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거. 어.
살짝, 아무튼 그래서 on-chain 상으로 봤을 때 그냥 과거 데이터를 기준으로 요 정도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어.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staking 예치하신 분들의 평단은 보통 한 2,400달러 정도 됩니다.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른 걸 수 있다.
음.
지금 시장의 평균 단가는 2,300이니까.
아, 저걸 보니까 좀 불안하네.
네, 그러니까 조금 좀 요런 좀 경각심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자, 그랬을 때 지금 시장을 모르는 이유가 뭐냐? 뭐 많이 아시겠지만 그 월가의 이더리움 아저씨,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산다고 한다면서부터 올랐습니다.
엄청 샀네요, 진짜. 아, 그니까.
그래서 요게 이제 계속 사줘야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처럼 되어줘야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상황이라면.
음.
그리고 그 보유량이 이제 요런 상황이다. 더 늘어줘야지 올라가지, 안 그러면 올라가지 않는다. 왜냐하면 저는 지난 이제 좀 나온 지가 됐었지만 마지막 방송 때도 이더리움을 그렇게 긍정적으로 마냥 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산 자체는 좋은 자산인데, 그러니까 그 이더리움의 네트워크의 활동이나 그런 움직임들이 이더리움이 안 담겨요.
음. 음.
그러니까 베이스 체인에 담기거나 다른 데에 담겨서 이더리움의 가격이 안 돼요.
음. L2에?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인고 하니 이런 겁니다.
아.
저희가 기존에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다르게 무한 발행입니다.
음.
그리고 최근에 이제 소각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넷으로는 지금 추가 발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까?
진짜 인플레 상황이죠. 예.
그러니까 소각해서 한 50만 개 정도 줄였거든요.
네.
45만 개 정도 줄였습니다.
근데 다시.
근데 지금 50만 개 늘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원복하고 늘어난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은 디플레 자산이 아니고 ultra sound money 아니고 그 깨진 지 오래됐고 그냥 인플레 자산입니다.
인플레. 예. 예. 음.
그냥 이게 늘어나면 어쩐다? 계속 매도할 사람 매도 압력이 생기는 거죠.
음.
그러니까 재단 파는 것만 해도 엄청 싫어하는데 누군가는 계속 팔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지금 공급 측면에서 매도 압박이 일단 있는 자산이고, 그리고 네트워크로 봤을 때도 L2의 활성화나 이런 걸 위해서 덴쿤 업데이트를 24년에 했지만 이더리움에서 이제 수수료가 줄고 L2가 굉장히 활성화됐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서 얘는 진짜 돈을 이제 못 벌어요.
어.
요게 이제 삐죽 튀어나왔는데 이게 월드 리버티 그때입니다.
아,
그런 게 있지 않고서는 없어요.
어.
그러니까 과거에 비했을 때보다 24년에 비해서 이때는 정말 이 가격이 그렇게 높은 가격이라고 생각 안 했지 않습니까?
음.
근데 지금은 와, 이게 어디야 막 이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그러한 게 사실 이러한 근본적인 뭐 더 큰 로드맵과 이제 제가 잘 모르는 또 이더리움 더 잘하시는 분들의 가치관과 그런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냥 제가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땐 이러한 이제 메커니즘 속에서 이제 이더리움이 움직이고 있고, 그랬을 때 좀 더 구체적으로 이더리움이 그런 그 수수료 현황으로 봤을 때 지금 거의 96%가 감소했다.
음. 음.
근데 금액은 이거 billion이거든요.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지만 L2들은 호황입니다.
아.
L2들은 처음에 4 밀리언 달러였지만 컸을 땐 10배가 커졌죠.
어, 어.
덴쿤을 할 때 그때부터 이제 박차기 시작했고, 지금 이제 시장이 많이 줄었지만 요새 뭐 이더리움 L2 누가 씁니까?
음.
솔라나 막 이런 거 쓰지. 예를 들면 그랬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는 지금 뭐 이 시작했을 때를 이제 디폴트 값으로 많이 하고 있다. 특히 베이스를 필두로.
여기서 잠깐 질문. 아니, 어쨌든 간에 L2가 가스비를 써도 이더잖아요. 그러면 이더한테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아, L2와 L1은 어떻게 되는가? 이게 약간 프랜차이즈 로열티 같은 약간 그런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L2는 그 transaction 먼저 하거나 그런 그 transaction을 하기 위해 그런 그 처리하는 데 있어서 본인들이 돈을 더 받을 수 있어요.
어. 네. 어.
혹은 아무튼 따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본인들은 L2는 수익을 더 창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L1 이더리움한테는 딱 최소한의 비용만 주고 퉁칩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유저 입장에서는 어쨌든 똑같이 1만 원을 내는데 그 1만 원을 받아가지고 프랜차이즈 업체가 지들이 8,000원 갖고 본사에는 2,000원만 보내주는 구조인 거예요?
맞습니다. 최소한의 비용만 줍니다.
아, 그러면 이제 베이스 같은 애들은 우리는 9,500원 먹고 이더리움한테는 500원 주고?
맞습니다. 물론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재단에서도 고민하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 타이코 같은 그런 이제 L2 같은 경우에 이더리움 L1에 더 많이 쉐어하겠다.
아,
뭐 약간 이제 그런 움직임들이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개선이 되어 갈까 혹은 뭐 제가 잘은 모르지만 그러한 이제 자구책이나 여러 가지 제안들이 나오지만 일단 지금은 L2들이 굉장히 하면 자기들은 많이 먹고 최소한의 이제 기본적인 그런 비용만 이더리움이 주고 있는 형국인 거죠.
음. 음. 그럼 저 다시 한번 제가 또 질문을 드리면 어쨌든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행이 되고 있고 그 transaction 수수료에 따라서 이게 이제 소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L2에서 거래가 일어났어요. 그럼 이제 얘네가 예를 들어서 1만 원어치의 거래가 1만 원, transaction fee가 이제 1만 원이 나왔어요. 그러면 제가 그냥 생각하는 건 이 1만 원이 이 그 소각하는 데 들어가서 인플레를 잡아줄 거라고 보는데 알고 봤더니 L2에서 쓴 1만 원은 일단 지들이 8천 챙기고 이더리움 소각하는 데는 2천만 2천 원밖에 안 쓰는 이런 구조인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가장 크게 또 뭐가 있냐면 여기 지금 말씀드린 덴쿤이라고 해서 수수료 한 10배 줄였나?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줄이니까 그러니까 얘네가 사실 받아가는 수수료도 일단 굉장히 작아진 겁니다.
줄었어요. 어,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그러면서 일단 그 인플레보다도 그러니까 네, 수수료가 그걸 상쇄를 못 시키는 거죠.
안 나오게 되는. 예. 근데 거기에다가 또 L2 활성화 되니까 L2가 또 떼가는 게 있으니까 그 인플레 소각에 의해 쓰이는 그 이더의 양은 점점 점점 줄어서 결과적으로는 ultra sound money가 아니라 다시 인플레 자산이 돼버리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더는 좋은 자산이고 하지만은 이더 가격이 별로 안 좋고 베이스는 좋은 뭐 약간 이런 상황입니다.
어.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코인베이스가 실적 발표하면은 베이스에서 나오는 수수료 그 수익이 굉장히 <laughs> 엄청나다라고 하는데 그게 바로 이런 구조 때문이군요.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transaction을 보시면 이더리움에서 transaction이 안 늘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laughs> transaction 단위는 지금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음,
근데 다른 L2들의 transaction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요것이 곧 다 돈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 때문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laughs> 그래서 업비트가 L2를 런칭하는 데 있어서 뭐 단연 이더리움 계열의 또 이런 것들을 선택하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고요.
음, 음, 음.
뭐 기왕에 이제 사실 더 설명 안 드려도 많은 분들이 이미 다 뉴스로 접하거나 관심이 많으셔서 알고 계실 텐데, 네, 맞습니다.
오피스텍 활용한 거죠?
저는 이제 사실은 그 이제 대표님이 바뀌시고 그 다음에 CBO라고 하는 이제 브랜딩 하시는 이제 쿠팡 창업자분이 이제 오시면서 이 첫 광고가 요거였잖아요.
네네, 네네.
그때 이제 지갑이란 내용이 나옵니다.
음.
그리고 이 광고의 영상을 보면 코인베이스의 영상과 굉장히 유사한 느낌을 받아요.
아,
코인베이스에서 payment로 홍보하기 위해서 그런 약간 그 개발도상국 이런 데 송금하기 위해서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 결제가 편해진다, 막 그러한 여러 가지 그 영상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러한 느낌을 그 뭔가 모바일 결제하는 것들을 보여주면서 느낌을 풍겨요. 그래서 아, 코베 그런 거를 벤치마킹 하지 않았을까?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좀 딱 보자마자 약간 그 오피스텍 쓴 것도 그렇고, 야, 코인베이스 하겠다는 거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혹은 관심을 많이 가지신 분들이라면 뭐 유추하는 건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랬을 때 왜 그럼 그런 걸 했을까? 정말 뭐 새로운 예를 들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위해서 하겠다. 뭐 이건 명분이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 보시면 코인 거래소가 뭘로 돈 법니까?
아,
거래 수수료로 돈 벌죠.
그 수수료로 먹죠. 수수료 먹고 살죠.
거래 수수료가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이게 그 수수료 줄어든다는 저거의 그 sum은 지금 전 세계 거래소를 말하는 거예요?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 어.
코인베이스의 모든 자산.
음, 음.
네, 그런 trading fee 수수료인 거죠. 트레이딩 수수료가 실적 발표 보시면 이게 분기별 줄어들고 있어요.
계속 줄죠. 그렇죠.
뭐 불장이고 나발이고 비트가 오르고 뭐 해도 줄어들고 있어요.
음,
왜인고 하니 아이비트를 사기 때문입니다.
음.
블랙락을 사러 나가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매매가 예전만큼 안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 국내도 당연히 생각해 보겠죠.
음,
국내도 증권사에서 토스증권으로 만약에 비트코인을 산다 라고 하면 아무튼 국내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은 매매하는 그런 거래량은 굉장히 크게 줄어들 수 있다.
음, 음, 음. 어,
지갑을 사서 뭐 하는 이 통장에서 이렇게 하는 게 느낌상 좀 더 쉽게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코인 사실 분들은 다 사셨어요.
아, 그러네.
지금 코인 살 사람은 이미 다 샀어요. 다 샀고 다 물려있고 뭐 이럴 거예요.
그렇네, 그렇네. 어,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새로 사줄 사람은 증권 아저씨들밖에 없어요.
새로, 어, 아, 아,
주식 투자하시는 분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그분들이 아이빗을 혹은 국내에서 이제 승인이 나는 뭐 우리나라는 빨라야 내년이지 않을까, 뭐 늦으면 2027년일까 걱정이 되지만은, 그럼 했을 때 국내 거래소를 사겠냐, 그냥 증권사를 편해서 통하기 쉽게 사겠냐, 뭐 그랬을 때 이거는 그냥 예견된 미래가 아니겠는가.
뭔가 나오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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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업비트에도 저런 미래가 닥칠 수 있다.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아니면 국내 거래소가 거래량이 높다라고 그 트럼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업비트가 6위 정도 되나요? 이랬더니 이제 그 연사님이 거래량 기준에 따라서 저희가 2위도 되고요, 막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음, 사위. 어, 어, 어.
근데 김치코인 매매를 해가지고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 할 수 있겠냐고요.
음,
그랬을 땐 앞으로는 다른 고민을 할 수밖에 없고, 그랬을 때 새로운 먹거리가 어딨냐? 덱스밖에 없다.
음,
왜냐하면 CEX의 그런 주요한 시총 큰 자산은 4분기 알트코인 ETF가 오면 더 빠져나갈 텐데,
음. 아, 그렇죠. RTTF 나오면. 어.
지금도 코인에 대한 이슈가 나오면 주식이 오르지 코인이 오르진 않잖아요.
어, 맞아. 요새 달라진 트렌드예요.
물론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
근데 그랬을 때 이 레이어 2 혹은 덱스는 선택이 아니라 필연이다 라는 관점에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랬을 때 베이스 어떻게 해왔나, 어떻게 하나, 최근 얘기를 말씀드려보면 결국 얘네도 그 바이낸스처럼 덱스를 통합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덱스에 올라가면 혹은 코인베이스 앱을 통해서 이제 지갑을 통해서 매매를 하면 덱스에 있는 것들은 이제 쉽게 다 매매할 수 있고, 맞습니다.
슈퍼앱 같은 거 만든 거 아니에요? 어.
네, 그 쉽게 정리하면 슈퍼 앱인 거죠. 그래서 이제 모든 것들이 그래서 토큰화된 자산까지 이제 하겠다라는 이제 방향.
음,
근데 이게 사실은 코인베이스가 그 제가 알기로 갑자기 연도가 생각이 안 나는데 얘가 그 한 사이클 두 번 전에 미디엄에다 써놓은 게 있는데 그때부터 사실 암스트롱은 이런 걸 하고 싶다라고, 그러니까 진정성만큼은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이거 해야겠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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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러니까 이분은 정말 이게 그냥 트렌드가 아니라 반엔 따라하는 게 아니라 뭐 그런 게 있고, 그리고 레이어 2가 흥하기 위해서는 큰 backer가 있어야 됩니다.
어, 음, 음,
큰 backer가 있어야 되는데 그 핵심이 코인베이스 벤처스입니다.
음.
그러니까 코인베이스 생태계가 그래도 살아남고 하는 이유는 코인베이스 벤처스가 투자해주고 코인베이스가 밀어주기 때문에 살아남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이 두 가지가 있어야지만 살아남는데 그랬을 때 살아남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움직임 말고 요새 최근에 이제 다른 거래소들은 어떠냐? 바이낸스는 알파라고 해서 DEX를 통합했고, 게아도 있고, 비트겟도 있고, OKX도 있고, 뭐 아닌 데가 없을 만큼 최근에 맥시는 제가 틀릴 수도 있는데 맥시는 그 펌프닷펀에 올라오는 게 바로 거래가 돼요.
음. 아. 펌프다포는 카지노 아니에요? <laughs> 그걸 그냥 와.
그러니까 그럴 만큼 DEX와 CEX 간의 경계가 굉장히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한 움직임들이 지금 이제 트렌드로 일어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랬을 때 이제 그 업비트가 오피스텍을 통해서 지금 요 슈퍼체인 계열의 요쪽에 있는 생태계들에 대한 지금 옵티미즘이든 베이스 쪽에 지금 생태계 프로젝트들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거래 지원을 하고 있죠.
네네. 음. 음.
그래서 여기 지금 프로젝트 최근에 월드코인은 그 거래 지원할 때 업비트가 이더리움을 고수하는 움직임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맞아요.
어떤 종목을 거래 지원해도 와, 어떻게든 이더리움으로 만들어 버리더라고요.
뭐 이더리움이죠. 맞아, 맞아. 어.
근데 월드코인은 옵티미즘 이더리움을 나아가서 월드체인까지 해줘요.
어.
그래서 이쪽 지금 생태계를 굉장히 많이 적극적으로 좀 봐주지 않을까? 그리고 그 배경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 람다라고 하는 두나무 이제 계열사라고 하는 람다 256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노드를 운영하다 보니까 그러한 또 수직 계열화의 일환으로 또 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TMI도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생태계 움직임을 같이 잘 봐주실 필요가 있다. 그랬을 때 코인베이스 미국에선 요새 그 지난 7월 말 SEC 의장이 프로젝트 크립토 그래서 on-chain 전환 선언 슈퍼 앱 밀겠다 얘기했지 않습니까?
프로젝트 크립토. 어. 네. 음. 네, 맞아요. 어.
근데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2023년 6월에 슈퍼 앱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그리고 그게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DEX 통합한 거고, 이러한 움직임이 지금 미국에서 먼저 일어나고 있으니까 지금 베이스 앱의 행보는 미국의 정책의 방향을 나타내준다. 그러니까 로빈후드도 있고 솔라나도 있고 여러 개가 있습니다. 꼭 코인베이스만을 지칭하는 건 아닌데 그냥 그런 하나의 척도로서 여기 움직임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요것은 업비트의 행보에 있어서 굉장히 눈여겨볼 벤치마크이기 때문에 여기에 기회들이 우리의 또 다른 답지 족보가 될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최근에 이제 베이스에서 얼마 전에 이제 A New Day One이라고 하는 이제 거의 2주년 행사라는 이제 베이스 앱이라고 하는 지갑을 베이스라고 rebranding 하면서 이제 슈퍼 앱을 가겠다라고 행사를 했어요.
아. 음.
그때 이제 그 즈음에 이 크리에이터, 베이스의 크리에이터인 제시가 베이스는 요런 거 할 거예요.
아.
그래서 creator economy, 뭐 나쁘게 얘기하면 그냥 밈코인 계속 찍겠다는 얘기고요.
음.
<laughs> 그 다음에 뭐 stable coin finance 하겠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뭐 요러한 <laughs> 움직임을 해주겠다라는 건데, 요러한 게 결국 어떤 프로젝트로 나타나냐?
그렇죠.
New Day One으로 하면 크리에이터 이코노미 조라.
아, 맞아, 맞아.
조라 10배 넘게 뛰었죠.
아,
이 시총이 엄청 크거든요. 근데 10배 넘게 뛰었어요.
와.
그리고 베이스의 선물거래소. 조금 과장해서 표현하면 베이스의 하이퍼리퀴드. 아, 좀 과장이 심했습니다.
아,
<laughs> 베이스의 하이퍼리퀴드. 과장이 심했는데 베이스의 저는 1인치 정도라고 <laughs> 생각하는데 근데 그런 애도 거의 10배 가까이 올라가고요.
어, 어, 와.
베이스의 대표 대장인 에어로도 한물 갔지만서도 거의 67%의 기염을 토한 적이 있었습니다.
응, 어,
그러니까 베이스 프로젝트는 다시금 또 이렇게 뜀박질을 한다.
음,
그래서 요러한 이제 생태계의 움직임들을 참고하면서 투자 계획을 삼고 이러한 것도 다시 강조하지만 국내에서 이제 L2들이 또 흥하게 될 텐데 뭐 덱스가 먼저 움직이거나 대표 밈코인이 뭐거나 아니면 런치패드나 뭐 이러한 것들의 움직임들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음, 음, 음,
개인적으로는 아까 코인베이스 벤처스와 이게 이제 두 가지가 맞물려야 사실은 이 L2가 성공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러면 기화가 잘 되려면 업비트 벤처스가 가능할까? 거기 지금 중고시계 막 이런 거 투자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습니까?
맞아요.
근데 올해 KBW 때 베이스 팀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오,
엣지도 오고 뭐 에어로도 오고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저는 그래서 베이스 프로젝트들이 그대로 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베이스의 그런 어차피 EVM이고 그냥 그대로 얹혀지면 물론 유니크한 프로젝트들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그대로 옮겨지면 지금의 베이스를 잘 눈여겨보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어, 어. 음.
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나무 벤처스가 있었는데 여기가 좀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거기가 투자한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을 못해요. 이해충돌 때문에. 그래서 한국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코인베이스 벤처스가 투자하고 약간 생태계를 키우고 이게 약간 구조적으로 좀 어려운 환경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요 차트를 보면서 기간이 6월 30일부터 8월 21일이거든요. 언제나 졸업 기회는 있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몰라서 그렇지.
<laughs> 내가 몰라서 그렇지 진짜.
<laughs> 내가 몰라서.
저 약간 현타 왔어요. 뭐야 이거? <laughs> 약간 이런 생각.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덱스에서는 기회가 매일 있다.
아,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면 좀 아쉬우니까 한 가지 더 팁을 드려보면
음. 어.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끝까지 봐야지 진짜 중요한 팀 나온다는 게 바로 이겁니다. <laughs> 음,
제가 베이스를 가만 보니까 그래도 뭐 여러 스마트 머니들이 있겠지만 이제 고래나 그런 눈여겨볼 그런 것들을 이제 관심이 많으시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결과적으로 거래소에 이제 상장까지 이르는 좀 상승이 나오거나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큰 그런 눈여겨볼 프로젝트의 우선순위를 뭘 찾으면 좋을까라고 했을 때 코인베이스가 벤처스가 투자했다라고 하는 이런 트윗을 올린 사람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뭐 이게 맞나? 이런 거 당연히 체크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를 또 산 애들이 또 누가 있을까라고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7월 15일쯤에 어떤 고래가 10만 달러 이상 갑자기 사는 거예요. 아, 수익, 그러니까 30만 달러 이상을 사는 거예요.
음,
미친 거 아니야? 이거를 이렇게 산다고?
어,
라고 해서 이제 이 지갑의 어떤 출처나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니까 엠버라고 하는 이제 그 아시아 홍콩 쪽의 그 마켓 메이커의 지갑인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제가 추측해 보기로. 근데 얘네가 사고 얼마 안 돼서 일주일 정도 지나고 상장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게 지금 한 번에 일회성이었으면 안 가져왔을 겁니다.
네네네.
근데 얘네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가 이거 말고도 노이스라든지 아니면 다른 여러 개 프로젝트들이 계속 거래소에 거래 지원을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요 지금 프로젝트에 요 PNL이랑 이런 거 보면 찾으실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요런 이제 엠버라고 하는 마켓 메이커의 그 베이스 생태계에 투자하는 프로젝트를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실 수 있다면 또 굉장히 중요한 또 앞으로의 또 행방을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음. 그래서 실전 투자 관점에서 그러면 엠버 사이트에 들어가면 얘네가 투자한 프로젝트가 딱 이렇게 이름이 쭉 나오나요?
아니요, 그러진 않습니다.
그러나요? 그럼 어떻게 알아봐?
그러니까 이제 뭐 여러분이 아캄을 보시거나 그랬을 때 뭐 엠버 치면은 뭐 뜨거나 하지 않습니까?
어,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 이제 타고 타고 보셔가지고, 왜냐면 제가 또 너무 얘기하면 또 이게 좀 약간 채널의 성격이 변질될까봐.
아, 지금 제가 아, 그래도 약간 이제 그 제가 초급 눈높이에서 제 눈높이에서 말씀드리자면 아캄 사이트 들어가면 예를 들면 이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들고 있는 코인들 이렇게 쫙 나오거든요.
<laughs>
마찬가지로 엠버라고 치면 아마 저도 쳐본 적은 없지만 얘네가 뭘 갖고 있는지가 아마 쭉 나오겠죠? 눈여겨보셔라.
맞습니다.
네, 눈여겨만 보세요. 모든 투자 판단과 그에 따른 투자 결과는 투자자 본인의 책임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얘네들이 지금 굉장히 공격적으로 또 얼마 전에 이제 노이스라고 하는 그러니까 디젠과 같은 그런 소셜 프로젝트인데 어쨌거나 그게 이제 뉴 데이원 때 발표했던 프로젝트거든요.
오, 네.
그래서 굉장히 밀어주고 막 이랬었는데 그 프로젝트가 거래 지원을 딱 하자마자 이제 다른 거의 비중을 엄청 또 늘리더라고요. 한 50% 이상.
음.
그래서 그 다음은 이건가? 막 이런 생각도 드는데 <laughs> 아무튼 뭐 이런 이제 또 움직임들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더리움 이제 이더리움은 그렇고 이더리움과 관련된 L2L 움직임도 살펴봤고 이제 마지막 솔라나까지.
네. 음. 이제 솔라나 살펴볼 텐데 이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게 그거예요. 자, 그럼 이더 다음 이제 솔라나 이제 우리 옛날에 약간 그런 알트코인들이 올라왔던 그런 분위기를 보자면 이더 갔으니까 그 다음에 large cap 가야 되는데 그럼 솔라나 가는 거 아니야? 라고 다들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가나요?
전 솔라나